77세 할아버지가 렌터카를 몰고 떠난 이탈리아 여행 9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첫 목적지는 사소롱고. 유명한 여행지답게 주차장부터 붐볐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건 일명 괴짝 케이블카. 두 사람이 겨우 탈 수 있는 작은 케이블카가 줄지어 오르내리는데요. 보기만 해도 아찔했습니다. 케이블카에 올라 발 아래를 내려다보니 돌로미티에서도 또 다른 매력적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을 땐 구름이 자욱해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순간 아쉬움이 밀려왔지만 이내 기적처럼 구름이 걷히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셔터를 누르며 속으로 외쳤습니다. 아, 기다리길 잘했다. 내려오는 길에 마주한 풍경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해발 2950m 사스 포르도이. 이곳에서도 구름이 짙어 많은 장면을 담진 못했지만 오히려 신비로운 분위기가 마음에 남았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보석 같은 곳, 게디나호수. 도착하자마자 고요하고 청아한 분위기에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호수 옆 단 한 채의 레스토랑 겸 펜션. 우린 식사 시간이 아니라 커피만 주문했는데 실내 자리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야외 벤치에서 마셔야 했죠. 하지만 에메랄드빛 호수를 바라보며 마신 커피 한 잔, 그 어떤 고급 레스토랑에서도 맛볼 수 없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호수 속에는 물고기가 헤엄치고 청둥오리가 유유히 떠다녔습니다. 그 풍경에 반한 일본인 관광객 2명은 사진을 부탁했고 잠시 즉석 모델이 되어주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1시간 반을 달려온 보람이 충분했습니다. 떠나는 순간까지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꼭 다시 오자. 숙소로 돌아가는 길, 저녁 무렵 해가 지며 붉게 물드는 산맥을 마주했습니다. 그 순간의 풍경은 압도적이었습니다. 카메라에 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찼습니다. 다음 날은 브라이에스 호수, 보트가 떠있는 그림 같은 풍경은 숨이 멎을 듯 아름다웠습니다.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기분이었죠. 하지만 역시 이탈리아 여행의 공통점, 화장실 부족, 여기서도 어김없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미조리나 호수 근처에서 유명한 피자 레스토랑을 발견했습니다. 맛도 훌륭하고 가격도 괜찮아 정말 가성비 최고의 식사였습니다. 손님이 많아 1시간 이상 기다리는 이들도 있었지만 우리는 운 좋게 비교적 빨리 식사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다시 호수로 나와 야경을 즐기며 디너를 했습니다. 음식은 맛 있었지만 손님이 많아 직원들의 서비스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호수에 비친 불빛을 바라보며 먹는 저녁은 특별함 그 자체였습니다. 이튿날 아침은 트레치메. 일찍 출발하지 않으면 주차장을 못 쓴다고 해서 서둘렀는데 도착해보니 인터넷 사전 예약이 필요하다는 안내. 결국 우리는 차를 세우고 무려 80명이나 탑승하는 대형 버스를 타야 했습니다. 왕복 3시간의 트레킹이 시작됩니다. 야생화가 길가를 물들이고 병풍처럼 둘러선 산맥이 장엄한 풍경을 만들어냈습니다. 150년 넘은 작은 교회 앞에서는 세월의 무게가 고스란히 느껴지며 숙연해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세 개의 봉우리를 향해 걷는 길, 약 40분을 오르면 라바라도 산장이 나타납니다. 이곳에서 커피 한 잔을 하고 다시 길을 재촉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웅장한 세 봉우리 트레치메 국립공원 표지판을 지나 눈앞에 펼쳐진 장관 앞에서 카메라 셔터는 쉴 새 없이 눌렸습니다. 아, 드디어 내가 이곳에 섰구나. 벅찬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돌아가는 길은 멀고 험했지만 어느새 출발지였던 라가주 오이 산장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마지막 여정은 도비아코 호수. 오리와 백조가 반겨주고 에메랄드빛 호수와 주변 시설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호숫가 전망 좋은 레스토랑에서 디너를 즐기며 이날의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있을까? 저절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